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메틸렌블루 원액입니다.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메틸렌블루 원액인데요. 무슨 돌같이 생겼죠? 숯이나 돌같이 생겼는데 요 조각 몇 개만 넣어보겠습니다. 이 통에 있는 물은 3리터 정도 됩니다. 네, 원액을 한 5덩이 정도 넣었거든요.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뚜껑을 닫고 섞어줘도 됩니다. 살짝 섞어줄까요? 야, 네, 원액 몇 덩이 정도면 3리터 물을 충분히 희석액으로 만들 수 있고요. 요 병 하나면은 거의 평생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메틸렌블루가 어느 정도 녹기 시작했습니다. 이 병을 흔들어주면은 더 빨리 녹고요. 이렇게 희석액을 만들고 있고요. 네, 메틸렌블루는 살균 효과가 탁월해서 개인적으로 뜰채 소독할 때 쓰기도 하고요. 이 사이펀 소독할 때도 담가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겨울철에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 이럴 때 백점병이 올 수 있는데요. 아까 저는 환수를 할 때 이 메틸렌블루 희석액을 어항에, 본항에 투여한 다음에 환수를 해주는 시스템으로 백점병을 예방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요 메틸렌블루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원액병 색깔을 보시면은 검정색이죠. 갈색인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네, 메틸렌블루는 햇빛이나 직사광선, 그리고 일정한 빛을 쐬게 되면은 그 효과가 굉장히 많이 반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 보관을 하거나 용기가 불투명하지 않고 검정색이나 이렇게 이런 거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희석을 해놓고 오랫동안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메틸렌블루 용액은 이 원액으로 사용하는데요. 이 원액은 시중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원액 양이 그람수는 25g 밖에 안 되는데요. 요 한 병이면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마 제가 물생활 접을 때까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메틸렌블루 희석액입니다. 요거를 한 컵 정도 요 아래 띈 곳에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 유정란하고 무정란을 구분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수정이 안 된 난들이 썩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곰팡이를 방지하는 역할도 하고요. 이게 하루 정도 지나면 이제 유정란인지 무정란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메틸렌블루 희석액은 빛에 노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노출이 되면 효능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용기에 보관하거나 빛이 안 들어오는, 저는 여기 싱크대 밑에다 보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게 메틸렌 블루를 그는 작은 어항에도 이것도 이제 빛가리개를 해줘야 돼요. 빛가리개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다 간단하게 이런 스티로폴 이렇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덮어놓고 aeration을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콩돌을 넣어서 aeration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알 색깔을 보니까 유정란보다 무정란이 많은 것 같네요. 이렇게 흰색으로 보이는 것들은 무정란 같거든요. 이건 속단하기는 아직 이르기 때문에 하루가 지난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메틸렌블루 용액이 원래는 염색제예요. 세포를 염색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균 효과도 있고 이렇게 무정란, 유정란을 판단하는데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하루 정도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빛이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콩돌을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우리 약욕 중인 구피가 한 마리 있고요. 많이 아파요. 이렇게.